이 타이밍에 포드랍시 앞마당 좀 떨어지면 저희 임진묵 선수 자원차 하는데 없습니다.
이야, 이윤열 선수가 붐을 일으키는 거예요, 붐을!
예, 진짜 상대방의 창문을 유리를 깨트리는 거죠.
야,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아, 이거
이윤열 선수의 정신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임진묵 선수가 겸손했어요!
네, 방심했어요.
예.
게다가
와, 진짜 이 불리한 상황 진짜 꽁꽁 틀어박혀가지고 밀봉 상태로 경기가 마무리될 수도 있었는데 진짜 어떻게든 꾸역꾸역 병력 모아가지고 상대방의 세이점 멀티 다 파괴시키면서 틈을 만들었고 그 틈을 비집고 나오는 이윤열 선수 이런 집요함.
아, 이게. 예. 로봇 같은 강인한 모습.
예, 진짜 반복 작업을 통해가지고 노가다, 예.
예. <laughs> 반복작을 통해서 노동드랍으로 인해서 예.
노동도랍을 통해서 틈을 만들어냈고, 와, 진짜 그 부지런함이 결국에는 이윤열 선수 쪽으로 승기를 가져왔어요.
야, 정말 이런 경기를 역전을 하나요, 정말.
이야.
승리의 깃발을 뽑아왔습니다.
여러분께는 방송이 안 된 부분입니다만, 처음에 나는 마을이냐 말고 시즈 탱크도 했었대요.
예,
그게 방송이 안 나온 게 다행이다는 했는데, 그 시즈 탱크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지금 전승을 이렇게 이끌고 왔습니다.
시즈테크한 애정이 진짜 경기를 승리로 불어오는 그런 그림 그리고 대시장 먼저 타격 들어갑니다.
자, 세시정도!
타격 들어가요.
야, 이기는 그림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로 정말 어려운 상황이라고 한다면,
자, 상대방으로부터 GGGG 바로 불러내나요?
네, 박찬수 선수가 이겼던 것처럼 그만큼 대단한 상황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예. 업그레이드도